그 요즘에 말이야, 우리가 염원하는 그 락 페스티벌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올해는 왠지 나갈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지?
나갈 것 같다고.
아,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했나?
이사님, 데이터로 이야기합니다. 데이터. 구글에서 이 analytics라고 있어요. 전문적으로. 이 구글의 데이터를, 빅데이터죠. 빅데이터를 얼마만큼 사람들이 전파상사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관심 있는지.
그럴듯해, 그럴듯해.
그래서 제가 또 이 직장에서 홍보 마케팅 부서지 않습니까?
이야, 전파사를.
그래서 저희가 이 검색량 추이를 봤어요.
이거 진짜 전파사인데?
네, 아 당연하지. 내가 훨훨 하늘을 날 수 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근데 저희랑 찍는다고 기타를 내고 오셨네?
예, 맞습니다.
오, 알겠어.
개그맨 상이신데. 예, 개그맨 상이신데.
딱 봐도 캐릭터가 딱 이.
예. 펭귄맨 이런 거 하시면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예, 분장 바로 하시면은.
아, 우리 펭귄맨까지 생각 안 했는데.
펭귄맨 딱이신데. 옛날 농민의 난 얼굴, 옛날 농민의 난 얼굴.
자, 여러분, 그 오늘 세 번째 게스트는 개그맨 애들의 아버지 김준호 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아, 네, 진짜. 아, 우리 최근에 이제 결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살이 쫙 빠졌네, 진짜.
맞습니다. 지금 9살 연하랑 연애하기 때문에 좀 템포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이 많이 핸섬해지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원래 요 몸이었거든요, 요 몸. <laughs> 원래 요 몸이었는데.
아, 미안한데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김준호 씨.
가능하십니다.
결혼 준비는 잘 돼가시나요?
잘 돼가고 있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이제 하객 정리하는데 형님. 와, 미치겠어, 하객 때문에.
거의 김종민 씨 결혼식만큼 더 하면 더 했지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
종민이는 형님 500명인가 600명이었어.
와. 개그맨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개그맨이 많고 나는 이제 부산에서 코미디 페스티벌 하는 그것도 도와주시는 분들, 지민 동해 난 대전이라 사방에서 지금 좀 많이 오세요.
아, 관계자분들. 예상되는 하객이 보통
지금 1200명.
페스티벌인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둘 다 이제 개그 하시니까 원래 직업이 집에 있을 때도 혹시 개그 서로 욕심 있어서 그런 걸 하시나요?
아, 끝도 없죠. 뭐 예를 들어서 네.
드립 같은 거.
지민이는 사주에 물이 많아가지고 물을 진짜 많이 먹어. 잘 때 옆에 페리에 한 병, 생수 한 병, 안약, 미스트, 물 관련된 거 다 세팅해야 잠들어요.
아, 진짜요?
근데 술 먹고 잘 때 그 페리에다가 소주를 담아놨어. 아, 진짜? 얘가 새벽 2시 정도에 벌컥벌컥 먹다가 왜 하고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반응이 중요한 거죠.
평소에도.
제일 센 장난이 뭐예요?
재생 장난보다 리액션. 옛날에 방송에 도시기 때 얘기했잖아요. 둘이 킥보드 타고 가다가 홍대에서 이렇게 오르막길에서 갑자기 점프해서 내리막이 있는데 전동 킥보드 빠르잖아요. 그 딱 하다가 지민이가 팍 날라서 없어졌어. 내가 거기서 빵 터진 거야.
야, 야, 웃기다 하는데 내가, 어? 근데 내가 아차 싶어가지고 영혼 없이 괜찮아 했다가 몇 시간 말 안 하고 또.
웃으면 안 되는데. 두 분이서 술은 자주 드세요, 혹시?
생각보다는 그냥 뭐 우리가 촬영 끝나면 뭐 이상민 씨 집에서 먹을 때도 있고
그래도 형 자주 먹는 편이지. 다른 프로는 그냥 다 집에 가잖아. 근데 도대체 보면 그래도 우리가 한 잔이라도 하잖아.
도시 보면 또 산 동안 하면서 이렇게
4년 했죠 우리. 와, 진짜 오래 했다. 개그 콘서트 제가 최다 출연자거든요. 797회. 16년을 풀로 출연했네. 내가 797회까지 한 원동력은 술이거든요, 사실. 끝나고 술 먹으면서 재밌게 놀고요. 무슨 당구 치고 뭐 골프 치고 무슨 결국에는 개그 얘기하면서 그러다 뜬금없이 코너가 나오고 다음날 PD랑 작가랑 상의해서 디벨롭 해가지고 코너로 나온 게 수도 없이 많은데 지금은 술 문화가 좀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영화 쪽이나 드라마 쪽도 끝나고 뭐 회식도 거의 안 하는 거의 안 하고 지금은 그냥 쿨하게 딱 가버리면 그래서 아예 술 먹는 문화가 없어져서
그런 거에 장점이 또 있는데 사실.
아니, 밴드계에서도 끝나고 술 먹는 게 아니고 커피 마셔요.
밴드도 바뀌고 다 바뀐 것 같아.
내가 원래 술 먹으면 옛날 주사가 진지인데 내가 옛날에 준현이 김준현 처음 들어왔을 때 내가 술을 좋아하더라고요. 야, 술 한잔 먹자. 예 선배님 이러고 먹더라. 이러고 먹잖아. 예 선배님.
맞아.
한잔 받아 이 새끼야. 연기학교로 첫 장을 보면 on time. 개그도 그렇다. 정시에 약속이 개그다. 약속을 지켜야 된다. 선배와의 약속, 대본과의 약속, 그리고 합의 약속, PD와의 약속, 이런 걸 해야 한다.
술 마시면서.
그래서 2시간 찍고 다 다음에 또 내가 불렀어요, 준현이를. 야, 형이 말이 안 돼. 개소리 좀 그만해. <laughs> 좀 친해졌거든요. 이 새끼 바로 지랄하더라고 나한테. 내가 그리고 그래 내 정체를 알았어 이 새끼. 바로 좀 약한 애한테 바로 가서 야, 너 말이야 연기는 말이야. 센 놈들은 이걸 바로 알더라고. 내가 신인 놈이 나한테 그렇게 덤비는 거 처음 봤거든. 장동민, 김준현 두 명 있었어. 장동민 들어오자마자 야, 이 새끼야 너 몇 기야? 19기입니다. 나 14기야. 그렇게 개보내잖아. 그래서 응? 그래서? 그러니까 동민이가 뭐라는 줄 알아? 내가 밥 사줄까요? 이러는 거야. 나랑 대희 형이랑 귀엽잖아. 그래 한번 밥 사봐라 했더니 얘가 진짜로 어디 한우를 산 거야 그날. 그걸 안 얻어먹었어야 돼 내가. <laughs> 지금까지 꼬마 잡혀서 걔한테 내가 지금 어? 내가 그걸 안 얻어먹었어야 되는데.
야, 재밌다 진짜. 진짜 뼛속부터 개그맨이라는 게 나도 이 코믹적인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 게 많고 그러니까 뭐 악인도 할 수 있고 못 할 수 있고 못 할 수 있는데 남을 웃긴다는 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존경합니다.
두뇌 회전이 되게 빨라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사실 우리 개그 콘서트 할 때 형 주어진 시간이 5분, 많게는 7분인데 그 안에 니주 깔고 스토리 보여주고 웃기고.
와,
사실 대한민국에서 한국 코미디언들은 정말 잘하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왜냐면 이게 심의 제한도 너무 많고
맞아.
맞아요.
너무 많아요, 이 제한이. 그 와중에 진짜 웃기기가 쉽지 않은데
공중파에서는 이제 뭐 어떤 제한이 되게 많겠지만 유튜브나 뭐 OTT도 많이 자유롭게 늘어났잖아요. 제한 좀 많이 오세요.
나이가 이제 50에 짬밥이 있어서 약간 도전하는 게 두려운 거예요.
아, 그러네 또.
유튜브로 했다가 다른 후배들보다 조회수가 안 나오거나 조회수 안 나와도 웃기지를 못하면 이건 완전 무리수거든요. 그래서 갈증이 계속 났었는데 지금이야 이제 약간 결혼 이슈가 있어서 이제 둘이 커플 채널로 하는데 지민 준호 채널을 결국에는 이제 꽁트까지 가져가자야 결국에.
아, 그걸 이제 시작을.
예, 미니 개그 콘서트 미니 SNL처럼 후배들도 데려다가 좀 약간 브릿지도 찍고 약간 페이크 다큐도 찍고 하자야.
아,
둘이 막 아이디어 짜고 뭐 이게 재밌을까 저게 재밌을까 하니까 기분이 너무 즐거운 거야.
돌아가고. 하면서 그게 지금 구독자가 몇 명입니까?
지금 한 5만 명 넘었는데 임급동에 최근에 한 2번 올랐어요.
임급동이 뭐야?
몰라?
임급동?
임급동 맞춰보세요.
아 진짜 정말.
임급동 맞춰보세요.
아 진짜 정말.
임급동.
임급동.
뭐지? 뭐
급한 똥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인기 급상승이야?
인기 급상승 동영상입니다.
아, 임급동. 난 뭔가 했네. 임급동.
원훈 이게 왜 지민 있게 있네.
있네. 임급동. 와, 조회수 56만이야.
그렇죠. 하루 전인데 56만이잖아.
와. 조회수 56만. 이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튜브 채널 하고 있는데 저 진단을 좀 뭐 어떤 거지?
하루 전인데 56만. 지금 몇 명이에요? 몇 명이야?
조회수 구독자?
어.
우리 구독자가 2890.
2,890명이라니까요.
에?
2800.
2,890명.
아 진짜 구독자가?
네.
아니면 그냥 싸워 둘이. 기싸대기 때리면서 싸워.
실제로
기타로 머리 까고 그냥 그냥 원희 형이 말리고 야 이 개새끼들아 그만해. 여기까지 가야 내가 볼 때는
진짜 임급동이네.
임급동이 되는 거야?
진짜 10만 명 정도는 아이 바보 같은 놈들이. 어?
저희 그 전파사니까 저희가 물건이나 그런 걸 고쳐드리거든요. 혹시 뭐 가져오신 게 있을까요?
추억의 물건.
없는데? 나 이거 갖고 왔는데 가져오라고 해서?
그럼 일단 부시고 한번 다시 고쳐볼까요?
고치고 싶은 버릇이라든가. 근데 저 걱정이 우리 준호는 노래할 때마다 톤이 꼭 있어. 최민수 선배님의 톤이.
항상 성대모사 많이 하시잖아요.
그거 좀 빼라고 좀.
Would you know my name
이민수 나왔다, 이민수.
if I saw you in heaven?
이빨 뭐라고요?
Would you be? 그러니까 이 톤으로 해야 내가 자신 있게 끝까지 불러요.
올라간대.
어? 가슴을 데인 것처럼 이렇게 가면 내가 약간 노래를 쭉 나갈 수 있는데 내 톤이 뭔지 몰라 솔직히 나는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잘못된 겉멋이거든.
그 나기를 가벼운 톤으로 부르는 건 안 되나? 그냥.
안 살지.
노래에 따라서, 왜냐면 톤이 다 있잖아요. 그 나기는 그 톤으로 가시고.
그럼 모창이 되잖아.
아,
내 노래가 아니잖아.
많이 남지 않았는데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게.
뭘 많지 남지 않아. 이씨.
그러면 뭐 원희 형은 뭐 곧 죽어?
나 이거 마지막 해내 오늘 내가.
뭐하러 해? 이거 뭐하러 해?
마지막 해야 내가.
자, 이렇게 앉아있어.
이렇게 있어. 대화하고 있어. 형 그래서 아 지금 밖에 지금 군인들 돌아다니고
지금 막 위험하다고. 아주 심각한 상태.
좀비!
좀비야!
좀비다!
좀비야! 안돼! 안돼! 준호야! 아! 안돼! 안돼! 나를 보지 마! 나를 보지 마! 안돼! 안돼! 아! 아! 아!
우리 좀비로 바뀔 거예요. 좀비로 바뀌기 전에 마지막 아름다운 노래를 이 세상에 남기고 가자고.
아 진짜 마지막 연주를 한다는 건가? 네, 그래, 한번 해보자고.
마지막 콘서트예요. 이승철 형님의. 지금 슬픈 내 모습은 무대 뒤 한 소녀 애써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바라보고 있네. 소녀는 나를 슬퍼지네 노래를. 잠시만. 잠깐만, 아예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이거 형님. 아니 어느 정도 웃어주도 않아도 그래도 그냥 이렇게 리액션 하는데 이러고 그냥 좀비 전 단계 느낌이잖아 지금.
아니 이분이 어떤 분이, 얘는 대상 받으신 분이야. 그리고
잘 봤습니다.
아 예.
왜 반응이 별 그거밖에 안 돼?
웃기지는 않던데요.
웃기려고 한 건 아니야? <laughs> 웃기려고 한 건 아니야. 그냥 그런 게 있다는 거지. 음악 장르 중에 그런 게 있다.
아 이거 아, 환영합니다.
저는 사실 저 기타를 배우고 싶어서 몇 번을 시도하는데 욕심을 했는데 진도가 안 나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거 진단해주라. 이거는 진짜.
악기니까 다 잘하실 거 아니야.
불치병입니다.
어? 니네는 안 되겠다. 얘네는 안 되겠다요. 얘네 뭐야 한 개. 그냥 앉아있고 그냥 어? 쟤는 계속 시비 걸고 그냥 가라 그러고.
괜히 구독자가 2890명이겠지. 아이고 진짜.
아니, 제가 사실 드럼을 치는데 기타를 샀거든요.
네.
근데 형들이 항상 하는 말이 보이는데 놔두라고. 항상 보이는데 놔두라고. 그래야 치고 싶게 그 마음이 난다고 해가지고 혹시 뭐 이제 자주 계시는 곳, 뭐 소파나 의자나 바로 옆에 기타를 두면은 예, 바로
오히려 짜먹어놓지 말고.
아 그건 나도 그런 게, 나도 거실에 서너 대를 쫙 펼게 놔. 그러면 그게 계속 보이거든. 그게 거기 누워도 게임하다가 계속 미안한 거야. 자꾸 제가 날 쳐다보는 것 같아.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있지.
그러면 그러다가 에이 하고 잡게 되면, 그러니까 이왕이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개인 교습도 추천하고.
좋은 솔루션.
형 레슨 계속 받고 있거든요. 3년째 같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형은 어느 정도 쳐?
한번 보여주시죠.
자세가 딱 돼 있어. 많이 늘었네, 그 전보다는.
아, 슬퍼. 형님이 분위기 다 띄워놨는데.
야, 이씨. 네, 이제 저희 마무리합시다. 마무리하자. 야, 진짜 뭘 해도 안 된다, 진짜. 야, 니네. 자, 오늘 진짜 김준호 씨와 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톤 좀 높여서 끝내주세요.
자, 오늘.
예, 아, 좋습니다.
와!
예. 예.
그래도 고민을 또 어느 정도 해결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기타를 보이는 데 놓고 다시 한번 시작을 해서.
맞아요.
네. 오늘 진짜 김준호 씨와 함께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해체하지 주식회사
말자!
전파상사.
감사합니다.
예, 어유, 어유.